이를 바탕으로 작년 컨텐츠 시장의 매출액은 오천억을 돌파를 했습니다. 거의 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한 것이죠. 케이티그룹 전체 미디어 매출은 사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사조 이천억입니다. 재작년보다 사천억이 증가한 거죠. 이 추세로 가면 제가 말씀드린 이십오 년까지 미디어 총 사업 매출액을 오조 원 돌파가 가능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컨텐츠뿐만 아니라 작년에 저희가 올레티비를 지니티비로 리뉴얼 했습니다. 왜 리뉴얼 했냐면 채널 브이오디뿐만 아니라 모든 오티티를 고객들한테 알아서 딱 제공하게끔 유아이 유엑스를 다 바꿨습니다. 미디어 포털 개념으로 바꾼 거죠. 이런 유아이 유엑스는 세계적인 디자인 어워드죠. 아이피, 아이에스오 디자인 어워드를 올해 수상을 했습니다. 자, 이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셋탑박스입니다. 지난 삼 년의 팬데믹 기간 동안 사람들은 가정에 오랜 시간 머물렀습니다. 그래서 가정과 인테리어에 정말 진심이었죠. 그런데 그동안 가정에, 모든 가정에 있던 정보통신기기인 무선공유기, 셋탑박스가 거실에 어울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인테리어와 잘 맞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거의 모든 가정에서는 티비 뒤쪽으로 다 숨겨져 왔습니다. 불편하죠. 이러한 고객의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거실에 편하게 자연스럽게 노출할 수 있는 셋탑박스를 저희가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셋탑박스, 올인원 사운드바 셋탑박스를 소개해드립니다.
돌비 애트모스의 입체감 있는 사운드는 기본. 케이티원의 보이스 부스트 기술로 대상은 더 잘 들리게, 사운드는 압도적으로.
권무가 아니라 화무십일호. 꽃을 권력에다 비유한 말이야, 임마.
아이피티비 세계 최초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와 돌비 비전 동시 지원으로 어떤 티비 브랜드라도 어떤 오티티라도 현존하는 최고의 화질을 완성. 자연 그대로의 명암을 생생하게.
지니야, 디즈니 플러스 틀어줘.
지니야, 티빙 틀어줘.
우리 집 티비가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이든 돌비 비전이든 최고 화질로 오티티 볼 때 지니티비가 딱! 이탈리아 출신 산업 디자인 거장 스테파노 지오반노니의 디자인으로 홈 인테리어도 세련되게 아이피티비 셋톱박스와 무선 인터넷 공유기, 에이아이 스피커까지 올인원 디자인으로 다 담은 지니티비 셋톱박스 사운드바.
셋탑박스와 무선 공유기가 탑재가 됐습니다. 조금 거북할 수 있지만 이 셋탑박스와 에이피를 하나의 셋탑박스에 탑재하는 것은 제가 직접 낸 아이디어입니다. 내부에 논란이 많았습니다. 된다 안 된다. 여기 반대하신 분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왜냐? 이게 주파수 간섭이 심합니다. 또한 발열도 상당합니다. 케이티의 기술진들이 일 년 넘도록 저희가 각고의 노력으로 이걸 개발해낸 겁니다. 세계는 모르겠지만 국내 최초입니다. 이런 올인원 박스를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기능은 보이스 부스터 기능입니다. 여기 그 정면에 나가시면 보이스 부스터 기능을 시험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거는 배우가 대사를 할 때 그 주파수 대역에 증폭을 시켜서 또렷하게 잘 들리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것도 케이티의 기술진이 자체 개발한 기술입니다. 물론 하만카돈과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트랙은 디폴트로 탑재가 되어 있고 여기에 보이스 부스터 기능이 더해집니다. 세 번째는 아시는 분이 많겠지만 현재 영상 기술은 삼성전자가 제공하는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가 있습니다. 엘지전자 티비는 돌비 비전을 제공하죠. 케이티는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와 돌비 비전을 세계 최초로 하나의 셋탑박스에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티비에서 최상의 화질로 여러분들은 즐길 수 있습니다. 시연존이 옆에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와 아닌 티비, 아닌 컨텐츠, 또 돌비 비전이 탑재된 영상과 탑재되지 않은 영상을 직접 비교를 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이와 같이 케이티는 컨텐츠, 플랫폼, 셋탑박스까지 미디어 사업 발전을 위해서 계속해서 변화를 해 나갈 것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작품은 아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일 겁니다. 너무 빨리 대박이 나서 김 대표 힘들겠다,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셨는데요. ENA 최고 시청률 십칠 점 오 퍼센트, 넷플릭스 이십 개국에서 일 위를 하며 글로벌 신드롬으로 신생 스튜디오인 저희 스튜디오 지니를 전 세계에 알려주었습니다. 공감대 큰 소재를 새롭게 해석해서 강력한 팬덤을 형성했던 신병도 있습니다. 저번에 스튜디오 지니는 다양한 분야의 크리에이터들과 협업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작가, 감독, 배우, 소재, 형식까지 신병의 모든 요소는 새로운 도전이었고 참여한 분들의 뜨거운 열정 덕분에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시즌제 드라마로 이번 여름 시즌투가 돌아올 예정입니다. 해외에서도 크고 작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칸 국제 페스티벌 초청작인 종이달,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통해서 전 세계에 동시 방송 중인 보라데보라, 최근에 있었던 엘에이 웹페스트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등 스튜디오 지니의 작품들은 넷플릭스뿐 아니라 아마존, 비키, 뷰 등을 통해서 전 세계 시청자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천이십이 년의 기세를 이어갈 이천이십삼 년 라인업 보여드리겠습니다.
할머니 진짜 보고 싶었습니다.
기대하십시오. 대박이네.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보여드렸던 로맨스, 드라마, 미스터리에 더해서 액션, 스릴러, 판타지까지 조금 더 다양한 장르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행복 배틀입니다. 에스엔에스로 치열한 행복 자랑을 하던 엄마들 중에 한 명이 의문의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녀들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엘, 진서연, 차예련, 박효주 네 명의 기센 언니들이 펼치는 연기 배틀이 정말 볼만합니다. 실망하지 않으시리라고 믿습니다.
조금 거칠긴 하지만 정의로운 시골 형사 오진상, 그에게 자꾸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살인사건 속에 숨겨진 가족의 비밀을 다루고 있습니다. 나인우, 김지은 지연의 주연의 오랫동안 당신을 기다렸습니다. 병원에서 경찰서로 한 통의 제보 전화가 옵니다. 알러지 때문에 유괴한 아이를 병원에 데려왔다고? 좀 모자란 사람 아니야? 어설픈 유괴범하고 기억은 잃었지만 두뇌 예전은 그대로인 천재 소녀의 특별한 동행, 유괴의 날입니다. 스튜디오 지니발 또 한편의 웰메이드 드라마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멈춰버린 남자의 위험하고 애틋한 환생 로맨스 낮에 뜨는 달입니다. 누적 조회수 칠억 뷰의 초절정 인기 웹툰입니다. 그래서 캐스팅 단계부터 팬들이 너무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프로듀서 표민수 감독과 라이징스타 김영대, 표예진의 조합으로 웹툰의 신드롬을 드라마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천이십이 년 화제작 신병이 새로운 중대장과 함께 더 강력해져서 돌아옵니다. 더 빡세진 내무반 생활, 당연히 더 재밌습니다. 혹시 이 캐릭터 기억나세요? 기억나시면 나이 인증하신 겁니다. 뉴트로 컨텐츠 오영심입니다. 규모는 작지만 일본 제작사와 공동 기획 제작한 작품으로 앞으로도 스튜디오 지니는 계속해서 이렇게 해외 사업자와의 공동 제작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스물다섯, 스물하나의 정지영 감독, 김태희, 임지연 배우의 만남으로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벌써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 마당이 있는 집입니다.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던 두 여자가 만나서 벌이는 서스펜스 스릴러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최고의 웰메이드 드라마로 기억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남이 되고 싶지만 절대 남이 될 수 없는 엄마와 딸의 이야기. 어, 갱년기 엄마와 사춘기 딸이 만나면 그 집안은 전쟁터라고 하던데요. 인기 웹툰 원작으로 전혜진, 최수영이 보여줄 K모녀의 케미가 심상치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마당이 있는 집과 함께 이천이십삼 년 여성 시청자의 눈을 사로잡고자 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센 장르물입니다. 생계형 변호사가 절대악을 처단하기 위해서 악인이 되어가는 과정을 그린 악인전기. 신하균, 김영광 배우와 함께 나쁜 놈 잡는 나쁜 녀석들을 연출했던 김정민 감독이 우리 안에 숨겨진 어둠을 정말 쫄깃한 긴장감과 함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열심히 촬영 중입니다.
청각장애인 화가와 배우 지망생의 순수한 사랑 이야기, 정우성 배우가 십 년 만에 선택한 드라마입니다. 구르미 그린 달빛의 김민정 작가, 그해 우리는의 김윤진 감독, 정우성, 신현빈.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드라마일 것 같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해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조금 더 넓은 스펙트럼을 보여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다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지니의 originality를 강화한 작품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씨름 모래판 위에서 피어나는 청춘들의 성장 로맨스 모래에도 꽃이 핀다. 또 오해영 연모의 송현욱 감독이 주연 배우와 함께 만드는 인생 판타지 야한 사진관. 믿고 보는 배우 손현주, 김명민이 전하는 묵직한 아버지의 의미 유어 아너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또한 스토리위즈 메가 히트 웹소설인 로드 오브 머니, 스튜디오 지니 시리즈 공모전 대상 수상작인 가석방 심사관 이한신, 그리고 자체 기획 중인 신들린 금배지가 개발 중이고, 작년에 말씀드렸던 박살소녀, 라이딩 인생, 너의 돈이 보여가 이천이십사 년 방영을 목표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작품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들의 니즈에 항상 귀 기울이면서 조금 무모해 보일지라도 두려움 없이 새로운 도전을 계속해 나가는 스튜디오 지니가 될 것이라고 약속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일 년간 이엔에이를 되돌아보면 대표적인 콘텐츠로 저는 네 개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철연 대표가 말씀해 주시고 잘 만들어 주셔서 이엔에이 신생 채널을 단숨에 내셔널 브랜드로 만들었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퍼 리얼리티 예능의 효시이고 이제는 이엔에이 채널의 대표 예능 콘텐츠인 나는 솔로가 있습니다. 이러한 두 콘텐츠를 바탕으로 저희는 또 새로운 시도를 했는데요. 유튜버의 여행 삼 대장인 곽튜브, 빠니보티 원지를 데리고 유튜브 콘텐츠가 티비에 녹아들 수 있는지를 김태호 피디와 같이 실험했던 지구마블 세계여행, 그리고 아이돌 스타를 캐스팅해서 글로벌 시장에 우리의 오리지널 콘텐츠가 먹힐 수 있는지를 좀 테스트해봤던 해밀이 에체파까지 지난 일 년간 이엔에이는 다양한 장르의 콘텐츠를 만들고 또 시도하면서 콘텐츠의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 역량을 늘리는 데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이러한 저희의 노력이 시청자들한테 어떻게 비춰지는지 한번 조사해봤습니다. 이엔에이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솔직하다, 신선하다, 도전적이다, 젊다, 새로운 시도를 과감하게 하는 채널로 시청자들이, 광고주들이 인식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닐슨 코리아에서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광고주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타깃 시청자, 이십 세에서 사십구 세의 시청 비중이 국내에서 가장 높은 채널로 이엔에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리지널 콘텐츠의 도전, 시청자와 광고주가 이엔에이를 생각하는 이미지를 토대로 이엔에이는 작년 이십사 위에서 수직 상승해서 이제는 탑텐 채널 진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또한 시청률이 상승하고 광고 매출이 동반 상승하면서 작년에 창사 이래 최초로 매출 일천억을 돌파하는 엠피피 대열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지난 일 년간의 성과를 토대로 이엔에이는 올해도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전략 방향으로 김태호 피디하고 사실은 그 지구마블 세계여행을 얘기할 때 좀 실험적인 콘텐츠라고 해서 내부에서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있었습니다. 유튜브 콘텐츠를 티비로 옮겼을 때 과연 이게 먹힐 건가 했는데, 저희는 좀 다른 채널들과 차별화된 콘텐츠, 좀 Extraordinary Pleasure, 이상한 즐거움을 한번 추구해보자라고 시도를 했었고요. 그 가능성을 저희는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국내 최초로 효에 대한 개념을 한번 예능으로 풀어보자고 남규용 피디와 의기투합해서 만들었던 효자촌에 이르기까지 이엔에이는 저희 경쟁 사업자가 추구하지 않는 새로운 장르에 올해도 과감하게 도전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외부의 크리에이터들과의 상생의 관계를 올해도 더욱더 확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솔로, 지구마블 세계의 여행에서 볼 수 있듯이 외부 크리에이터들이 이엔에이와 아이피를 쉐어함으로써 외부 크리에이터의 주인의식을 갖게 되고, 이를 통해서 오리지널 콘텐츠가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더욱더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저희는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저희와 외부 파트너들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를 올해도 더욱더 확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엔에이는 국내 시장에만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고자 합니다. 해밀이 에체파, 나는 솔로, 지구마블 세계여행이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에서 충분히 먹힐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발견한 한 해였습니다. 올해는 이런 장르 콘텐츠를 글로벌향으로 더욱더 디벨롭 시켜서 과감하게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는 아이피 사업자로 이엔에이를 변신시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올해 이엔에이가 하반기에 준비한 라인업을 간단히 설명드리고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김철연 대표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듯이 행복 배틀, 마당 있는 집, 유괴의 날, 낮에 뜨는 달 같은 기라성 같은 콘텐츠들이 이엔에이를 통해서 시청자를 만날 것이고요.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작년에 이상한 변호사가 유월 이십구일 날 론칭하면서 이엔에이가 내셔널 브랜드로 우뚝 서게 됐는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이 직장이다 보니까 하반기 평가에 좀 민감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저희 라인업들이 하반기에 정말 좋은 라인업들이 되어 있고요. 내부 시사 행복 배틀을 했는데, 어, 스카이캐슬 이상의 몰입도와 긴장감, 서스펜스, 재미를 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또한 이런 드라마 라인업과 어울리게 예능 라인업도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미 시즌제를 통해서 검증된 강철부대 쓰리가 압도적인 스케일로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한 콘텐츠로 돌아옵니다. 검증된 나는 솔로의 스핀오프, 그 이후 사랑은 계속된다. 나는 솔로에서 맺어진 커플들의 뒷이야기를 또 다른 재미를 통해서 남규 피디가 선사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김태호 사장과 저희가 준비한 세 번째 프로젝트, 실험적인 콘텐츠가 또 될 텐데요. 어, 이 콘텐츠도 하반기에 이엔에이 통해서, 어, 방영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드라마, 예능에 머무르지 않고, 어, 다큐멘터리 장르도 과감하게 도전을 하는데요. 나의 문어 선생님으로 이미 세계적인 제작 능력을 인정받은 오프 더 펜스와 이엔에이가 공동 제작한 하늘에서 본 미래, 지구의 기상이변에 대한 묵직한 메시지를 던지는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도 이엔에이를 통해서 독점적으로 하반기에 시청자들을 찾아갈 예정입니다. 그럼 저희가 준비한 예능 라인업 영상을 네, 어떻게 이엔에이 하반기 라인업이 좀 기대가 되지 않으세요? 기대하셔도 어, 좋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이엔에이와 케이티 미디어 콘텐츠 value chain의 가능성을 열어주었듯이 제가 말씀드렸던 시청자들에게 타 경쟁 사업자들이 제공하지 않는 extraordinary pleasure를 추구하는 오리지널 콘텐츠 사업자의 역량을 꾸준히 높여 이엔에이 브랜드 가치가 일조 원에 육박하는 기업으로 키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사랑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여성국 기자입니다.
케이티는 원천 아이피, 컨텐츠 기획 제작, 채널, 유통을 다 가진 안정적인 value chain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이러한 value chain에 잘 스며들어서 보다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내년에는 올해보다 한 사십 퍼센트 오리지널 컨텐츠를 증가시킬 계획입니다. 내년까지 약 삼십 편의 오리지널 컨텐츠를 고객들한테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 그동안 집중해왔던 휴먼 드라마, 로맨틱 드라마 뿐만 아니라 스릴러, 판타지, 사극까지 장르 스펙트럼을 확장시킬 예정입니다.